이 뭐냐면 인생에서 게임이 제일 좋은 선택이다.
게임을 줄이고 싶다고 한다.
왜 줄이고 싶어? 줄이고 싶은 이유가 뭐야? 굳이 줄여야만 하는 이유가 있어? 왜?
놀기만 하는 것 같아서 찔린다고 한다.
그러니까 스스로 안다는 거네. 그러니까 이렇게 놀기만 하면 안 된다고 스스로 알고 있는 거네. 그러면 게임을 줄이려면은 이런 조건이 필요해. 너가 너무 놀기만 해서 찔리긴 하는데 너 공부를 그러면 열심히 왜 안 하는 걸까? 왜 안 하는 것 같아, 너가? 이유가 있거든? 아, 공부를 못해서 재미없다고? 그러니까 너 공부를 못해서 재미없는 건 이해가 되는데 너가 공부를 해서 하고 싶은 게 없어서 그래. 네가 줄이고 싶다고 줄여지는 게 아니야. 게임 중독을 줄이는 거는 봐봐. 게임 중독이 뭐냐면 현재 인생에서 게임이 제일 좋은 선택이다. 이 뜻이거든? 그러니까 재미로서든 아니면 이 좆같은 인생의 도피처로든 어쨌든 지금의 나한테 최선은 게임을 하는 거인 사람들이 걸리는 게 게임 중독이야. 그러니까 지금 너한테는 게임이 제일 재밌는 거야. 그러니까 게임보다 재밌는 걸 찾기 전에는 게임 중독을 벗어날 수가 없어. 게임보다 더 나은 걸 찾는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무작정 게임을 줄여야겠다, 무작정 게임을 안 해야겠다, 이거는 불가능해. 왜냐면 얘들아 봐봐. 너네 만약에 누가 너 갑자기 길을 가다가 너네 싸대기를 확 후려쳤어. 그럼 개빡치겠지. 얘들아, 그치? 존나 아파 갑자기. 화 안 나? 화 나 안 나? 얘들아 존나 개빡치지? 그럼 화를 안 낼 수 있냐 얘들아? 너네가 화가 났는데? 화가 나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야. 화가 났는데 화를 어떻게 안 내? 화가 났는데 화 안 내기 이런 건 불가능해. 그러니까 게임을 이미 하고 싶은데 이걸 줄이겠다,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. 하고 싶은데 어떻게 줄여? 다른 걸 하고 싶어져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그냥 게임을 일단 즐겨 좀. 게임을 좀 즐기고 너가 하고 싶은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봐. 어떤 걸 좋아하는지.